버릇 잡은 거, 제닌 잡은 거 지금까지 전부 다. 심지어 가로 잡은 거 전부 다 알려주면 사이타마 이렇게 메디까지 할 것 같아.
넘겠지. 엄청 높겠지.
응?
높겠지.
그러니까 메디까지. 진수야, 메디인 줄 알아? 6위, 5위 된대, 5위. 와, 미가 뜨는 곡이다. 와, 미쳤다. 진짜 같이 볼래?
아니.
드래곤볼?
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
아, 존나 멋있어, 진짜. 미가 뜨는 곡.
제 친구는 이제 약간 정신병자
저것이 완전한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씹덕이에요, 씹덕. 그래가지고 친구랑 Overwatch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리퍼 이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한 대 맞췄죠? 한 대 맞추면 끝이에요.
왜 빡쳤어?
조용 좀 해봐. 촬영 중이거든.
용의 징표를 남겨.
잘하네. 얘 잘하네. 얘 좀 잘하네.
지금 뭔 촬영을 해, 진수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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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하세요. 말 많으시네, 지정씨.
지금 뭔 촬영을 해.
자, 이번에 빵 맞춰줍니다.
용의 눈으로 봐라.
컷, 맥클 컷.
진수 유튜브 이름 뭐야? 내가 구독하러 갈게.
저도 안 나와.
에, 쳐볼게, 한번.
20명밖에 없어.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23명? 밖에 안 돼. 나 유튜버가 본업이 아니야.
그래, 구독하러 갈게.
필인데. 필인데.
구독하러 갈게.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해 못해?
조용히. 자, 오늘은 평화로운 Overwatch 세상. 망게임이에요. 좀 망게임.
진짜 이해 못해?
조용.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아, 진짜. 김승식 저 사람 또 돌리고 있네.
어째서 암살의 미학을 저버린 거지?
Overwatch라는 게임은 이제 망게임이죠. 망게임. 형 Overwatch 어떻게 생각해?
형 Overwatch 어떻게 생각해? 에이씨.
안녕하십니까?
야, 승현이 형이랑 마이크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알았어요.
보이죠? 저기 지금 위도우 나왔죠? 위도우랑 윈스턴. 윈스턴 뛸 준비.
공격력 증폭.
빨리 준비해야겠다.
내 힘이 더 강해진다.
박아뒀죠? 리퍼 있다. 나이스.
승현이 형은 날 보자마자 오해 병신 대신하는
보이지 않는 것.
맞잖아.
아,
컷.
아, 좋겠다.
제발.
치유된다. 치유가 필요하다. 용의 눈으로 봐. 치료가 필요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때린다. 와.
아, 저 자리필인데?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와, 아우, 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참고로 전 잼민이가 아니고, 저 여기 있는, 저기, 제 맥크리 하는 친구가 잼민이에요.
이거 좋지 않네요.
징표를 남겨.
형, 오늘 너, 샤, 너 몇 살이지?
용의 눈으로 봐.
아, 그악! 제발, 아, 진짜.
다시 가볼까?
형, 왜 이렇게 못해, 너?
별일 아니었어.
말을 안 하는데. 무섭다. 리퍼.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네, 저희 메르시는 힐도 안 준 사람이 이분 되게 잘 터네요. 저렇게 강냉이를 털 수 없으니.
잘 알겠습니다.
컷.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더 강해진다.
컷.
용의 눈으로 봐라.
아, 뜨겠다.
징표를 남겼다.
근데
알겠습니다.
필이야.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했어요.
조직이 안 좋.
알았어요.
팽! 팽!
영웅은 죽지 않아요.
팽!
징표를 남겨주지.
아우. 하나다. 탄 다음에
보세요.
징표를 남겼다.
오, 야. 반대로 도망가주면 되겠다.
보이지 않는
필이야, 얘. 어우, 씨. 나 저 하나다, 저 하나다. 한다, 한다. 펀 많이 났다, 펀 많이 났다. 아이고. 자, 갑니다. 자, 용 간다, 용 간다, 용 간다. 근데도 안 맞냐. 방벽이 다 맞아주네.
용의 징표를 남겼다.
아, 진짜 힐을!
그럴 때가 아니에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마헌데비요. 자, 따라잡줍니다, 따라잡줍니다, 따라잡줍니다. 자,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건 다 고난과 역경일 뿐이에요.
아, 진짜 시청자 수 없잖아.
컷! 뭐라고?
시청자, 아니, 뭐냐. 지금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해, 혼자.
형아, 너 내 계정 모르지?
어떻게 알아?
응, 닥치고 있어.
뭐, 트위치?
치치겠냐?
유튜브?
유튜브겠냐?
트위치 유튜브지 뭐야.
아프리카. 아프리카겠냐? 유튜브지.
너 유튜브 뭐, 이름 말해봐. 내가 구독하러 갈게.
이런 말해도 안 나와.
아니, 말해보니까? 내가 찾는 것도 알아.
괜찮아.
아, 진짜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구독해준다니까? 야, 그거 27만 누가 구독한 거야?
니들이 원하는 거 나 해주겠다. 간다.
나 파라도 나온다.
와, 저 진짜 뭐야? 우리 아나 나노를 한 번을 안 쓰네. 썼나? 비벼. 아니 이게 왜 진짜 미쳤다 이거. 아, 우리 아나 나노 있는데. 아니 메르시
1라운드 종료.
졌다.
점수 0대 3.
이분 굉장히 많이 터는 친구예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벌레가 말이 많아요. 그래서 Overwatch가 많아요.
아, 그 진짜 말 많구나. 나 이거.
아, 형아 조용히 해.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죽였으면 욕박한데 까비. 아, 진수야.
왜?
유튜브 이름 뭐야? 빨리 말해.
괜찮다니까?
아, 구독해준다고.
괜찮다고.
뭐, 하진수 아침 나오나?
쳐봐라? 나오겠다. 어, 쳐봐, 쳐봐. 나오겠다.
응, 도토리랬잖아, 도토리.
잭, 당신 나이 치곤 정말 보기 좋은.
어, 진수 동요하구나.
<laughs> 맞아, 형아. 그거 나야, 그거 나야.
하마네, 하마.
하망했다.
하마에서 우주하마가 나오네.
4, 3,
요즘은 논란 그거 진짜 겁나 어이가 없더라. 들으면 들을수록 어이가 없더라. 던지네? 아, 왜 던져? 그니까
다른 새끼 좋은데.
치료가 필요하다.
어떻게 여기 길이가 길이전에 저 그럴 수도 있지. 어떻게 저거 하나 가지고.
진짜 솔직히 유튜브 안 찍고 있잖아.
아이, 꼬우면 네가 오시던가요.
아니, 그니까, 왜 이름 말하니까?
말 안 해.
아니, 꼭 오시던가요? 관라 있는데 이런 거 안 하면 어떡해.
아, 여기 있다. 원숭이 자식. 와, 잡을 수 있었는데. 제발 아리 힐. 그래, 힐 밴이었으니까.
저도 어떻게 딱 1배는 맞냐. 진짜 말이 안 돼. 벌써 6시 16분이야. 말이 돼. 7시에 학원 가야 되는데. 아, 나 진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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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아, 진짜 저 자리야, 진짜. 운동하는 여자, 러시아 여자. 아, 나 진짜. 조혜련 같은 여자. 아, 나. 조혜련의 태교교실도 아니고 뭐야. 자리야 역도교실? 야, 컷. 원술 컷. 혹성탈출 컷. 겐지 컷. 닌자 컷. 레고 닌자고 말고 닌자 컷.
뭐?
아니야. 제발 조용히 해. 뭐야, 밀었네?
실력이 얘기해 준 거야.
그래, 내가 두 명 잡아줬으니까 밀었겠지. 아, 밀어야 되지. 두 명 잡아놨는데. 화물을 안 미네?
내려.
응, 밀어.
역시 나.
라고 하고 전 안 밀어요. 아니, 힐러가 밀어야지.
여기, 야, 안에.
힐러가 밀어야지. 힐러가 밀어야지.
방 안에 방 안에 위에 있어.
힐러가 밀어야지. 싹, 데이때란 어짜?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뭐 어떻게 이걸 맞냐? 아, 나 잘 쏘네.
와, 우근지 뭐야?
우클릭 근접 공격 질풍? 지록은 아니냐?
우근지. 아, 지로군이구나.
와, 진짜.
아, 그거야.
<laughs> 우근지 우클릭 근접 공격 이상하더라.
그거라니까? 그거 내가 검색해줄게.
아, 너가 검색을 잘해봐. 내가 할 것 같은 거.
이거 소리 아니면 하마 아니면은 뭐냐?
하마겠냐고. 우주하마가 있는데.
나 너 때려.
컷.
저? 탐색?
야, 밀어놨어?
아, 진짜, 진짜 뭐야?
한 번 밀었고. 그건 알려줄 수 없습니다. 영업 비밀성 알려줄 수 없습니다. 수익을 창출을 못하니까 말해줄 수 없는 거야.
그거 안 찍고 있는 거야.
하고 있거든? 아, 니가 검색해서 오시던가요.
그니까 말하니까?
안 된다니까?
영업 비밀상 되지 않습니다. 정수님 돌아가십시오. 여기 있다.
뭔 영어 비밀이야. 그래, 진짜 던진다.
도망가. 아나가 아니라 모이라잖아요.
그니까 모이라.
우리 아나라고 했잖아.
모이라 진짜 던지는데?
우리 아나 진짜 던진 이렇게 했잖아요.
다시 보기 보던가요.
아휴, 네. 이게 바로 오, 이게 바로 둠피스트라는 겁니다.
이거 시청자
노래 나오겠다. 나오.
나오는데.
참. 우리 양아치네. 한 마리도 안 돼. 컷.
지난
GG? 쉽네요. 아, 우리가 더 빨리 밀었네? 나이스. 컷.
지난주에 말해보라니까? 솔직히.
안 된다니까?
아, 뭐가 안 돼.
수익 창출이 안 돼서 영업 비밀상 말해줄 수가 없어요.
개소리야. 효유청취한테.
돈을 못 벌어, 이걸로. 벌 수 있다 생각했으면 맨날 방송 키고 이날리 폈겠지. 근데 못 보니까 이런 거 아니에요.
그니까 알려줘. 그 정도만 해줄 테니까.
영업 비밀상 알려줄 수 없습니다. 뭐 사과가 쳐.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켜.
안 해버리냐.
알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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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줄게.
뭐야.
그 뭐지? 그 뭐지? 역발상.
뭐?
역발상.
역발상?
적의 공격까지 30초.
여기야.
역, 이응, 여, 기역.
여, 기역, 발, 상?
발상. 역발상. 역발상이면 맨 아래 무지개 색깔 그거 있을 거야.
아, 잠깐만.
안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안 나와.
안 나와? 구독자 없어서 안 나와. 샤, 그거 알아? 역발상 아니야. 역발상이겠냐? 아유, 진짜 무식한 놈.
<laughs>
<laughs> 역발상이겠냐? 이러면 역발상이라고 한 미친놈이 어딨어. 아,
아, 그냥 진짜 뭐야.
안 된다. 영업 비밀상 알려줄 수가 없어.
안 찍고 너.
듣고 있다니까요. 꼼 니가 오든지.
아, 그거 온다고! 개인정보.
<laughs> 안 돼. 나만의 비밀이야, 이건.
찍지 마시죠. 개인정보 보호자 의견인데.
둠피 있다. 적진 둠피 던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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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왜 던지네, 이거. 아.
아, 둠피 던지네. 아, 진짜. 정당 둠피 던지네. 아, 나 진짜. 이게 맞아? 어, 맥크리 잘하네.
저 안 맞으면.
솔저랑 한 명을 못 잡냐. 요즘 개인은 한 명을 못 잡아요.
나 궁극기 벌써 채웠거든.
놈들의 시간이 다 됐겠지.
솔저잖아요. 안 쳤는데요? 91%인데 무슨 소리 하시죠? 야, 화물, 화물, 화물! 나 저 자리야 고에너지라 못 들어가!
뭐야, 채웠다, 채웠다.
찍는다! 하나, 둘, 셋! 아이씨, 이럴 줄 알았어! 아우, 진짜 힐을 너무 안 좋아. 아니, 비벼, 야, 비벼, 비벼, 비벼! GG. 아, 이겼네.
캐리.
나이스. 쉽네.
아, 준서 빨리.
안 된다, 그 영어, 아니, 수익 창출이 되면 나도 말해주지.
뭐 스위치킬이야.
아니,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잖아요, 수익 창출이면. 나도 그랬으면 알려줬겠지.
나 승현이 형도 안 해, 그거는.
승현이 형은 편집을 하잖아. 난 생방송만 하는 유튜버야.
그러니까 그거 하고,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아, 이 새끼가. 트위치네, 이거. 아.
<laughs> 트위치 가서 검색해봐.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야, 있네.
어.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이곳엔 추억이 많아.
쟤 도키도키구나, 도키도키.
다 나쁜 기억은 아니지.
<laughs> 겁나 웃기네.
공격 시작까지
그게 도키도키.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어떻게 <laughs> 갑자기?
아니, 개새끼야. 진짜로.
전 이런 첨단 시설이 익숙하지 않아요.
뭐냐고.
나 한 명 보고 있다. 내가 누가 한 명 보고 있는데?
그게 나야, 이 새끼야.
<laughs> 구라치지 마.
용은 눈을 뜬다.
어디서 보고 있는데?
자,
유튜브.
트위치야, 바보야.
그래! 내가 맞잖아.
트위치 아니야, 유튜브야. 이 새끼 진짜 아는 척 하지 마, 정아.
아, 진짜
진짜 한 번 떠보면 답이 다 나와요.
보이지 않는
아니, 초상권 있잖아, 초상권.
영웅은 눈을 뜬다.
초상권 침해? 넌 그냥 너가 침해잖아, 그냥.
아, 빨리 초상권이니까 빨리 알려줘야지 동의를 받지. 와, 미친.
던지네. 진짜 던지네. 컷! 야, 파티컷, 파티컷, 파티컷! 파티 잡아놨어요?
빨리요!
화물을 차지했다.
아, 저기.
용의 눈으로 봐라.
제가 지켜드릴게요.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아, 저 트레 무빙이 상당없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진짜 뭐야, 빨리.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진짜 그 멋지만 말해.
3만원 주면 생각해볼게.
뭐?
5만원 주면은 바로 알려주고, 3만원 주면 생각해볼게.
징표를 남겨주지.
와! 와, 라인, 와, 바람의 상처, 와.
마무리 곧 목적지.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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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항복은 없다.
그거는?
남은 시간 60초.
그런 여자까지.
랩하고 꺼야겠다. 학원 갈 준비. 아니? 아니?
방송 일만 말해.
용의 눈으로 봐라.
초상권 침해는 있잖아.
너가 치매잖아요. 초상권 침해 이러고 있네.
어, 초상권 침해니까 동의를 받아야지.
나한테 받을 필요 없는. 그치?
보이지 않는
남은 시간
야, 필인데.
용 눈을 뜬다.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전설저중경 활성.
멈추.
아침에 파동탄 냄새는 최고. 류요 와가 테큐크라이.
아니, 이거 어떻게 잡아?
우리
나이스, 나이스. 야, 트레만 잡아, 트레만 잡아. 아, 제제.
캐리했어.
추가 시간.
쉽다. 게임 쉽네.
진짜 빨리.
응?
최고의 플레이.
뭐야, 나 누가 좋아요 눌렀어. 누구야? 누구지? 어, 누구지? 봐주시는 분 있으면은, 아니, 댓글, 아니, 아니다. 누구지? 좋아요 눌러주셨어.
하...
좀 이따, 8시 이후에 봅시다.
아니, 알려주다니까? 이 못해?
아예 안 된다니까?
왜?
아예 안 돼. 뭘 바라고 있어, 그걸.
우와. 나네요, 저 돼지. 좀 이따 끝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